이놈의 단어는 듣고도 제가 일 년 동안 이해를 못해서 애쓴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뭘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욕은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였습니다. 충성! 오늘도 김정아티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며 김정아티비 언제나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북한 여군 장교가 한국에 와서 가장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단어들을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제가 제일 충격받은 단어는 인권이라는 단어였습니다. 그 인권이라는 단어를 제가 알게 된 동기가 바로 저희 남편 때문에 또 알게 됐는데요. 저희 남편이 맨 처음에 제가 한국 와서 그 교회, 저희 남편 교회 집사로 있고 저는 한국 온 지 얼마 안 되는 탈북민인 상황에서 하나원에서 저희가 듣기로는 저희 탈북민들은 건강이 안 좋기 때문에 나가자마자 무조건 생명보험에 빨리 들어야 된다. 그래야 보험 기록이 쌓이기, 어떠한 병, 병원의 기록이 쌓이기 전에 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 병력이 뭔가는 쌓이게 되면 그때에는 보험에 가입할 수 없다. 이래서 제가 나오자마자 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나온 지 한 달이 좀 안 돼서 바로 보험에 가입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집안에 그 보험사가 왔을 때 이 집안에 그때는 가전제품 아무것도 없었을 때입니다. 그냥 여기 이부자리 하나 딱 놓여 있고, 네, 누가 저 아파트 밑에다 내다 버린 앉은 거 컴퓨터 책상 있잖아요. 이렇게 밑에 자판기 그거 열었다 닫았다 옛날에 있던 거, 그게 누가 내다 버린 걸 하나 여기다 주워다 갖다 놓고, 그리고 작은 방에 그때 하나원 국정원에서 받은 가방이 가방채로 그냥 놓여 있고, 옷걸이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었댔어요. 보험사가 타고 왔는데 어, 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 금방 새로 이사 왔나 봐요. 예, 새로 이사 왔습니다. 저 하나원에서 나온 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laughs> 너무 자랑스럽게 말했죠. 예, 저보고 조선족인가 물어봤어요. 그래서 아니라고, 저 북한 이탈 주민이라고 했더니 아, 그러시구나 이러고서 일단 사인은 다 했습니다. 사인을 했는데, 그리고 보험료가 먼저 첫 번째 보험료는 제가 첫 달에는 너무 아무것도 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때 브로크 삼백만 원 통째로 다 주고, 입주할 돈도 없어서 친구 돈 오십만 원 빌려서 제가 입주를 한 상황에서 제 수중에 오만 원도 그때 없을 때였어요. 그래서 그분이 그 보험을 가입해주는 분이 자기 돈으로 첫 달 보험료는 내주겠으니까 다음 달부터 내라 이러면 다음 달이면 이제 생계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 네, 감사하다고 이러고 가입을 했어요.
근데 한 달 있다가 갑자기 그 보험사에서 문자가 왔는데 보험 계약이 갑자기 취소됐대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북한 이탈 주민은 한국에 온 지 일 년 안에 보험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 라는 내부 규정 때문에 이게 취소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팡팡 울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왔는데 이 사람들한테는 내가 북한 이탈 주민이었구나. 거기에서 차별인지도 모르고 그때 그 서러움에 많이 울었어요. 그리고 그때 저희 남편한테 그 보험을 가입시켜준 사람이 저희 남편이 그때 당시 다니던 교회 같은 북한 선교팀 집사였어요. 근데 그 집사가 보험 설계사 일을 한대요. 그 그부, 그러니까 저희 남편은 보험에 관련돼서 모르니까 저희 남편 <laughs> 생명보험을 저하고 결혼한 다음에 제가 가입시켜줬거든요. 그렇게 보험에 대해서는 아나무인이에요. 본인이 건강하다니까 보험을 아예 생각도 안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그냥 보험에 대해서 본인이 모르고 누군가는 소개를 해줘야 되니까 내가 좀 소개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그냥 교회 사람 소개해 줬는데 지금 여기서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근데 나는 여기에서 백 퍼센트 이 사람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한 거죠. 그리고 전화로 있는 욕 없는 욕 그때 밤 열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제가 전화를 했거든요. 죽으라고 욕을 했어요. 당신이 그러고도 어? 북한 선교팀을 합니까? 그러니까 누구를 욕해야 될지 모르고 그냥 일단 나한테 제일 먼저 소개해준 사람이 남편이니까. 이 사람하고 나하고 인연이 된 게 그 보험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본인이 계속 죄송하다 하니까 나는 이 사람 잘못인 줄 알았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은 아무런 잘못이 없는 거예요. 참 그놈의 아바이트 진짜 그때 <laughs> 선생님 그래. 아니 당신 그때 본인 잘못 아니라 그때 자기가 자기 잘못 아니라고 우기게 되면 내가 더 화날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었대요. <laughs> 아니게라 그랬으면 지금 더 화가 났죠. 문제는 그 보험 사건 때문에 이 사람이 결국은 내가 거기에서 피해를 받은 걸 알고 이거를 법률 상담이란 걸 받아보자 이래서 저를 서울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때 서울로 데리고 갔을 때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분명한 인권 침해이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권 침해가 뭔 말입니까? 이래, 이랬더니 저희 남편이 옆에 있다가 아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웬만한 말은 제가 분명히 같은 한국말을 듣는데 내가 절, 절반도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벙벙해서 오면서 차 타고 오면서 그 저게 대체 뭔 말이냐고 좀 알려달라고 했더니 인권 침해라는 거 모르겠냐고 이래. 그러니까 인권 침해가 뭔데 이랬더니 아 인권을 모를까? 인권을 내가 어떻게 하냐고 이랬더니 침해란 말은 뭔가 알겠어. 피해를 받았다는 소리잖아. 근데 인권이 뭐냐고.
그 국가인권위원회 뭐 이런 걸 모르냐고. 그때 그 변호사분이 저를 국가인권위원회에다가 이거 고소할 수 있다, 어, 민원 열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국가와 국가라는 단어와 이 위원회라는 단어는 알겠는데 인권이라는 단어가 뭔지는 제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남편한테 막 인권이라는 단어가 뭐냐고 계속 물어봤죠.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사람인 권리고 사람의 권리를 지켜주는 거야. 국가기관이야. 그러니까 그 말을 듣는데 순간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진짜 울본가 봐요. 그러니까 눈물이 주르륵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그래 내 사람이지. 그래 사람한테 당연히 권리가 있지. 근데 나 왜 그 말을, 왜 인권이라는 단어를 난 이제야 듣, 처음 듣지? 정말로 그때 한국 들어왔을 때가 서른네 살이었는데 정말로 그때 그 인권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었거든요. 그때 받은 충격이 정말 컸습니다. 그래서 사람한테 기본적인 권리, 사람인 권리고 그 말에 제가 가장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이해를 못해서 정말로 대난리 났던 한 일 년 동안 그 단어는, 그 인권이란 단어는 그래도 사람인 권리권이라는 말에 어느 정도 금방 알아들었는데 이놈의 단어는 듣고도 제가 일 년 동안 이해를 못해서 애쓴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뭘까요? 복지. 북한에 복지란 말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기본적으로 있는 복지제도. 북한에 복지란 말 없어요. 그 복지관이라는 말을, 이 복지란 말을 제가 뭐 알아들은 이유가 뭐냐면, 하나는 금방 나온 다음에 주민센터에 주민등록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복지관이 저희 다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복지관이 뭐 하는 데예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어, 주거 살림을 이렇게 도와주는 좀 그런 거다. 복지를 도와주, 그러니까 복지라는 단어 자체를 이해를 못하니까 복지를 도와준다. 그러니까 복지가 뭐냐고. 그래서 아니 복지를 도와주는데 복지를 뭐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답변해야 됩니까? 그분들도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내 나름에 아 그럼 주민센터 동사무소 같은 역할, 아 동사무소는 분명히 동사무소 역할은 주민센터라고. 그래서 주민센터하고 그럼 복지관하고 뭐가 달라요? 그래서 그분들도 설명을 하는 걸 상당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지라는 단어는 그럼 한국에 살아가면서 알아가십시오. 이래서 일단 복지관, 복지관에 가셔서 뭘, 뭘 해주시면 정말 신청을 하시면 뭘 돈 받고 뭘 돈 받고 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복지관에서 김치도 갖다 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쌀은 주민센터에서 올라오고.
정말로 한국 와서 그 인권이라는 단어와 복지라는 단어 때문에 제가 진짜 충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북한의 주민들이 이 복지라는 제도 자체가 없기 때문에 복지라는 걸 아마 나중에 통일이 됐을 때 그들한테 어떤 용어로 달아, 다가갈 것인가, 이 부분도 저는 좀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복지라는 단어를 제가 모를 줄이야. <laughs> 네. 지금도 복지라는 단어가 너무나도 좋고 그 복지제도라는 부분을 전 세계에서 상당히 많이 언급을 하는 걸 분명히 알면서도 왜 북한에서 삼십 대 중반 이 나이에 아니 공부를 못하고 어디 노숙자 생활을 하고 어디 꽃제비 생활을 한 사람도 아니고 북한에서 당원이었고 군사대학을 졸업했고 장교 생활까지 했던 제가 이렇게 단어를 몰라서 한국에 와서 새롭게 배운다는 것이 바로 대한민국과 북한의 이 차이가 아닐까요? 그만큼 북한에서는 인권이 말살되고 네, 복지란 단어를 모를 정도로 그렇게 열악한 사회를 살고 있죠. 북한이 이천십 년 이후에 인권이라는 문제를 처음으로 국제사회에 아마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탈북민들 계속 넘어와서 인권이 뭔지를 한국 와서 처음 알았다고 하니까 지들도 당황했죠. 아휴, 국경지대에 사는 사람들이나 이제는 탈북민들하고 자주 소통을 하기 때문에 인권이라는 문제, 복지라는 문제 이런 문제를 알진 모르지만 진짜 오리지널 북한 내륙에서 네, 국경하고 외부의 소식을 어떠한 것도 듣지 못한 북한 주민들은 아직도 인권이라는 단어와 복지라는 단어를 모르고 지난 시간에 제가 알려드렸던 자유라는 문제를 엄청나게 오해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영원한 요금 장교이고 싶은 김정아였습니다. 충성!